하늘이 이쪽은 엄청 맑은데 저기는 비 올 것 같은데요, 지금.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좀 불고 날씨도 굉장히 흐려요. 오늘은 뚜흐까지 가는 약 50km 구간인데 슈농소라는 멋진 성을 방문할까 해요. 근데 여기 슈농소는 순례길에서 약 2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순례길을 따라서 수비뉴드 뚜행까지는 갈 겁니다. 암부아즈 여기에도 이쁜 성이 있는데 오늘 또 거기는 못 들을 것 같아요. 7시 20분 조금 일찍 출발합니다. 어제까지 파랬던 하늘이 회색으로 변했습니다. 다행히도 지난 밤에 비가 안 왔어요. 이 지역으로 오시는 분들은 계획 짜실 때 성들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계획 짜세요. 어제에 비해서 오늘부터는 온도가 약 10도 정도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침에 좀 쌀쌀합니다. 아침에도 간단하게 자전거 점검 끝 마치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전거 점검이라는 게 그냥 바퀴 한번 돌려보고 그리고 바퀴에 바람 많이 있나 살펴보고 하는 겁니다. 길을 가고 있는데 여기에 의자를 딱 놔줬네요. 여기도 좋다. 조그만 돛단배들이 있어요. 어제하고 그제하고 같은 캠핑장에서 두 그룹이나 같은 사람을 만났는데 이 라 루아흐 강을 따라서 쭉 가는 뭐 여행지가 있대요. 저 멋진 바람개비는 뭘까요? 풍력발전소일까요? 아, 이제 산으로 좀 들어왔어요. 그냥 걷고 있네. 이것들이 내가 보고 있는데. 빵! 야! 도망가 임마들아. 걷는 순례자분 한 명 내려가고 있네요. 릴리 스르루아 예배당 앞에 왔어요. 근데 언제나처럼 문 닫혀 있고요. 여기까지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이제부터는 어이씨 깜짝이야. 이제부터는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띵동. 8시죠?
8시 종이 울립니다. 아이고야. 역시나 마을 들른다고 너무 내려갔다가 다시 엄청 올라왔습니다. 분명히 아침에 대충 점검했는데 앞바퀴가 살짝 닳아요. 그래서 브레이크 살짝 부러졌습니다. 저기 토끼 앉아있다가 뛰어가네요. 쥐, 쥐. 근데 자전거보다 빨라. 올. 야, 저것들 토끼 보이는데 저. 8시 45분 알레 그랑드 앞에서 잠깐 쉽니다. 저기 épicerie가 있어서 바나나하고 뭐 빵 한 개 샀어요. 그리고 여기도 église가 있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니까 집을 엄청 이쁘게 꾸며놨어요. 지붕 봐요. 수비뉴드 뚜헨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비가 하나씩 떨어집니다. 이제 찾고 있는데 비가 많이 떨어집니다. 다시 좀 전에 여기 성당 앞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9시 5분 조금 갔다가 다시 성당 쪽으로 돌아왔어요. 비가 지금 좀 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날씨도 어제 저녁부터 조금 추워져서 와, 그거 조금 맞았다고 좀 쌀쌀해요. 오늘 계획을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잘 보이나요? Santiago 길, 노란 화살표, 그리고 위에는 조개. 아니, 이렇게 하다 잘 보. 아, 이거 더 검구나. 비야, 빨리빨리 더 많이 쏟아져라. 그리고 빨리 그쳐라. 비는 거의 그쳤는데 온도가 뚝 떨어졌습니다. 와, 너무 추워요. 일단 Chenonceau까지만 가봅시다. 거기서 다음 계획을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거의 맨 처음에 비를 피해서 쉬고 있었던 게 그래도 잘한 것 같네요. 비 오고 나서 기온이 엄청 뚝 떨어져서 와, 바람 살짝만 불어도 엄청 추워요. 오늘 묵을 데를 정하려고 두 군데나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그리고 나머지 한 군데 또 전화해봤더니 거의 한 20분간 통화하다가 <laughs> 결국은 안 됐습니다. 이게 5월 1일 끼어서 연휴가 이렇게 4일씩 되거든요. 그래서 놀러들을 갖는 건지 어쩐 건지. 수비니드 뚜헨, 여기에서 이제 슈농소 쪽으로 갑니다. 저는. 아, 근데 손이 시려워서 촬영을 제대로 못하겠어요. 자전거 타면서는.
샤또 슈농소 앞에 흐르는 강은 la Loire 강이 아니고 르쉐흐 강입니다. 11시 20분 슈농소 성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자전거를 여기다가 놓고 가야 돼요. 아, 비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나 바보 자전거 안 잠그고 갈 뻔했어. 여기 나무 조성 잘 해놨네요. 나무 이름은 플라타너스 맞겠죠. 정면에는 스핑크스 두 마리 있고 성으로 진입합시다. 이쪽에도 뭐가 있는지 사람들이 이쪽으로 가네요. 저런 집만 있어도 엄청 이쁜데 여기는 성 덕분에 좀 초라해 보여요. 성으로 먼저 가봅시다. 강 한가운데 있구나 이게. 중국어 가이드만 있고 일본 것도 없네요. 한국 것도 물론 없고. 바로 들으면 1층에는 채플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지나가려면 사람들 와 이렇게 밀려있어. 그냥 방이구만. 사람이 이렇게 많아 여기. 이렇게 현정 보는 건가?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여기가 갤러리가 있네요. 창문 밖으로 보면은 이렇게 보여요. 갤러리 맨 끝으로 가면은 또 밖으로도 나갈 수 있네요. 성 밖으로 나올 때 도장을 받고 나오면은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뒤로는 그냥 숲인데요. 아, Tombeau de Madame de. 반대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저 갤러리 지나서 반대쪽에서 성을 바라봐도 이쁘게 보이네요. 들어가서 또 더 구경합시다. 갑자기 사람이 많이 없어졌어요. 지하층에는 뭐 부엌이 있었답니다. 여기가 식탁이었나 봐요. 근데 뭐 마늘 향이 많이 나는데요. 2층으로 올라갑시다. 2층 바로 앞에 발코니가 있었네요. 2층에는 온 벽에 이렇게 닦기 이게 다 있네요.
2층 갤러리 쪽에는 이 샤또에 대한 역사를 막 써놨네요. 이건 그림으로 그려놔서 편하게 볼 수 있네요. 1517년도에 이렇게 됐고, 47년에 다리를 놨고, 59년에 위에 건물도 짓고, 3층은 좀 더 어둡네요. 내가 여기 주인이었으면 좋았을걸. 아, 멋있긴 합니다. 여기에는 한국 분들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또 사진 찍으실 때 하나 둘 하는 거 자주 들립니다. 내려갑시다. 밖에 날씨가 추워서 나가기가 싫어요. 옆에 건물에 이렇게 까부가 있네요. 아, 여기는 찻잔인가 봐요. 아닌가? 약방인가? 약방. 건너편 정원에 와서 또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쪽에서 찍으니까 좀 더 멋있어 보이기는 하네요. 12시 반이 좀 넘었는데 비가 또 계속 오고 있습니다. 오늘 계속 비가 올 것 같아서 기차 타고 들어가서 좀 쉴까 합니다. 여기가 미로공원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안으로 아무데나 들어가 봅시다. 아니, 12시 50분 다시 자전거로 돌아왔습니다. 네, 슈농소 기차역으로 갑시다. 오늘은 또 가서 쉴게요. 슈농소의 작은 예배당에도 들어왔습니다. 2시 15분 가르 뚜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잘 쉬려고 조금 싼 호텔 예약을 했습니다. 나중에 봤더니 체크인이 17시더라고요. 일단 가서 물어보고. 오후 4시 반 잠깐 쉬었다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Office Tourisme de Tours. 일요일 오후고 비 오고 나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많이는 없어요. 뚜흐에도 외벽에 이렇게 목재 구조가 보이는 건물이 조금 있습니다. 카테트랄 생가티앙. 밖에 화려함에 비해서는 안쪽은 조금 덜 화려합니다. 그래도 스테인드 글라스 부분이랑 이런데 멋져요. 여기에 샤르 8세의 무덤이 있답니다. 아, 화려한 장미창에 이러한 그림들이 다 새겨져 있어요.
와, 스테인드 글라스가 너무 화려합니다. 이 정원 쪽은 들어가는데 4유로랍니다. 카테드랄에서 조금만 더 위쪽으로 가면은 샤또 드 뚜흐 있어요. 여기도 무슨 exposition 한다 그래서 돈 내고 들어가는 것 같던데요. 오늘로써 이제 la Loire 강하고는 안녕입니다. 내일부터는 순례길은 남쪽으로 내려가고 라 루아흐 강은 약 서쪽, 서남쪽으로 흘러내려갈 거예요. 이런 건물들도 중간에 한 개씩밖에 없고 앞에 봤던 다른 도시들에 비해서는 화려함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이 집은 이렇게 다리가 뻗어나와도 상관없나요? 구도심에 완전 중심같이 보이는데 별거 없는데요? 호텔 드 빌 또 그 시청도 멋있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인사 드릴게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바.